오늘 알아야 할 경제 뉴스 이슈줍줍 비즈입니다. 한국 경제를 보면 국민연금이 주식 비중 확대를 검토하며 최대 삼십조 원을 추가 투입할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증시 부양 효과는 기대되지만 이미 코스피 사천을 넘어선 상황에서 삼십조 원이라는 거대한 돈이 들어오는 것에 대해 시장 과열과 연금의 정치적 동원 논란이 동시에 커지고 있습니다. 매일경제 보도입니다. 한국은행이 임금 후퇴 없는 정년 연장 정책이 청년 일자리 약 십일만 개를 사라지게 했다는 충격적인 분석을 내놨습니다. 정년 연장의 혜택이 대기업 정규직에만 집중되면서 대기업 김부장의 자리를 채우느라 청년 일자리가 감소하는 노동시장의 이중 구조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연합뉴스 보도입니다. 당정은 이천삼십오 년 온실가스 감축 목표 엔디씨를 상향하고 배당소득 분리과세 최고세율을 이십오 퍼센트로 추가 완화하는 방안을 추진합니다. 정부는 강력한 엔디씨 목표를 제시해 국제적 의지를 보여줬고 그 대가로 주식시장 배당 활성화라는 선물을 꺼냈습니다. 배당소득 세율이 낮아지면 증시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큰 호재가 될 것입니다. 아시아경제 보도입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관세로 국민에게 일 인당 이천 달러를 배당하겠다며 대법원의 관세 정책 위법 판결을 앞두고 초조함을 드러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핵심 정책인 관세가 대법원에서 위법 판결을 받을 위기에 처했습니다. 만약 패소하면 백사십오조 원 이상의 세수를 환급해야 하는 등 통상정책의 정당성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중대한 사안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즈워치 보도입니다. 십일호 규제 후 조정대상 지역 내 민간 임대사업자의 종부세 부담이 가중되며 임대 공급이 위축될 우려가 나옵니다. 매매 시장에 잡으려던 규제가 결국 전월세 시장의 임대료 상승 압력을 키우는 부메랑이 되고 있습니다. 임대사업자에게 세금 부담을 지우면 그 피해는 고스란히 전월세 세입자에게 전가될 수 있습니다. 실수요자 주거 안정이 위협받고 있습니다.
팩트만 주워 담고 거짓은 버린다. 이슈줍줍 비즈였습니다. 감사합니다.